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메카트로닉스공학부 천병식이라고 합니다. 보통 한 8시? 8시쯤 나오는 것 같아요. 네, 여기가 제 방이고요. 여기가 제 방이고요. 예, 출입 카드를 누르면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예. 요거는 제 작업대고요. 보통 제가 연구 과제나 밖에서 받아오는 연구 과제 아니면 저 혼자 하는 연구 할 때 로봇 만들 일이 많아요. 그래서 수공구 좀 걸어놓고 부품들 중요한 거 이렇게 꺼내서 쓸 수 있도록 뭐 작업대를 만들어 놓은 장소입니다. 예. 책장이고 <laughs> 여기 학기 중에 이제 여기 과제 같은 거 꽂아놓고 시험지 같은 거 꽂아놓고 시간 날 때마다 채점하는 시험지 꽂아놓는 장이고, 여기는 제 사무 공간이죠. 여기 뭐 논문도 쓰고 뭐 수업 자료도 만들고 대부분 생활을 여기서 이 책상에서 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는 이제 학생들하고 상담할 때 여기 앉아서 하고 있고요. 네. 뭐 전공서적들하고 제가 자주 보는 책들 이렇게 꽂아놓은 책장입니다. 별거 없습니다. <laughs> 보통 이제 수업이 없으니까 밀린 이제 연구 논문 같은 거 작성을 위해서 이제 많은 시간을 할애하죠. 뭐 실험 장치 만든다던가 다음 학기 수업을 위해 가지고 가끔 이제 생각 안 나는 것들 좀 강의 내용 중에 좀 제가 좀 보충이 필요한 것들을 보는 걸로 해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예. 네, 저희 학생 연구실로 가보겠습니다. 지금 방학이지만 저희 연구실 학생들 다 나와가지고 열심히 로봇을 개발하고 있습니다. 한번 가서 함께 보시죠. 네, 저희 연구실 학생들이고요. 네, 지금 잘들 하고 있어요? 네. 네.
저희 팀장
예.
유영이 지금 뭐해요?
저 지금 대회 신청서 작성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래요. 아, 되게 힘든 일 하고 있네요. 뭐 어려운 거 없어요?
지금은 괜찮습니다.
아, 그래요? 네, 알겠어요. 열심히 하세요. 여기는 순용 학생 자리인데 지금 밖에서 로봇 내비게이션 작업하고 있나 봐요. 순용이 어디 갔어요?
그 자율주행 하러 갔어요.
아, 그래요? 알겠어요. 여기는 또 다른 학생들, 여기는 3학년 학생, 아까는 다 4학년 학생들이고 여기는 3학년 학생들. 좀 다들 작업하고 있어요? 네, 여기는 도현이. <laughs> 네, 여기는 선호. 지금 선호 지금 뭐 하고 있어요?
아, 저 지금 복도 예, 관련해서 좀
뭐 작성하고 있네요, 뭐. 아, 네, 민서는 지금 뭐.
저 지금 색깔 인식하고 있어요.
아, 그래요? 리얼센스 카메라로. 네, 잘 되고 있죠? 네, 열심히 해주시고요. 학생들이 만든 로봇들인데 개발 중인 것도 있고 이미 개발 끝난 것도 있고. 아, 예, 뭐 저희 학생들이 만든 로봇 좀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작년에 저희가 배달의 민족 대회에 나와서 우승했던 1위 했던 로봇이에요. 진동을 잡게끔 제가 에어 댐퍼를 많이 활용을 했고요. 뭐 이렇게 진동이 진자동을 하지 않게끔 바로 이제 잡히고, 밑에 로봇은 저희가 만든 건 아니고 중국 모바일 로봇 사다가 달았어요. 예. 또 이거는 이제 산불 감시 로봇인데 여기 드론이 여기 안착을 하게 돼 있어요. 복도로 나가보면 저희 로봇 팀이 매년 받아온 상들을 여기 진열하고 있어요. 저희 로봇팀 2006년부터 시작했고 거의 뭐 20년 넘게 운영을 해왔죠. 그래서 여기 초창기 때부터 쭉 상 받은 것들을 진열해 놨습니다. 여기 항상 첫 칸은 비워놓는데 우리 새로 들어온 학생들이 여기 채워놓을 수 있게끔 <laughs> 비워놓고 있습니다. 이쪽은. 그래서 여기는 저희 학생들이 또 다른 로봇을 만들고 있는 공간이고, 저기 저 학생들 임상준 학생하고 최현이. 지금 저희 팀에서 개발하고 있는 드론인데 아까 그 잔불 감시 로봇 중에 이제 드론 파트예요. 뭐 유경이가 좀 간단하게 하드웨어 설명 좀 해줄래요?
아, 여기가 배터리 장착부고요.
네. 네.
저희 메인 모터 제어하는 픽스호크가 밑에 달려있고, 그 위에 이거는 컴퓨터 라즈베리 파이고요. 그리고 밑에 이 카메라랑 그리고 열화상 카메라랑 열화상 카메라가
열화상 카메라 어디 있어요?
그 일단 예, 좀
떼갔나?
아, 그래.
아,
떼놨습니다.
아, 지금 개발을 위해서 빼갔어요.
떼갔구나. 떼갖고 <laughs> 이거는 이제 optical flow라고 바닥이랑 거리 재고 이제 드론 자기 위치 추정하는 데 쓰이는 겁니다.
그리고 예, 예. 아, 그래요? 네, 설명 잘 들었습니다. 개발 어떻게 잘 되고 있나요?
아, 드론은 괜찮습니다. 지금 성공 착륙도 잘 됩니다. 이거 마커 보고.
마커로 참 잘 돼요?
네, 네.
안타깝게 지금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못 보여드려서 너무 아쉽네요. 네. 수고했어요. 네, 고마워요. 네. 아, 예. 이제 할 일 다 했으니까 이제 퇴근해 보겠습니다. 보통 집에 가서 밥도 먹고 운동도 해야 되니까 한 5시쯤에 가려고 해요. 예, 그전에는 더 늦게 갔었는데 일찍 자려고요. 예, 요즘에는. 네.